혼밥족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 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혼자서 식사를 해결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인데요. 서대문구에서는 혼밥족들이 모여 요리와 식사를 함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오신영 기자입니다.
한 공간에 모인 십여 명의 사람들, 처음 얼굴을 맞댄 참가자들 사이에서 서먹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퀴즈 게임으로 자취 생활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고 준비된 재료로 레시피에 맞춰 요리도 함께합니다. 신촌 지역 일 인 가구를 위한 소셜 다이닝입니다. 참가자들 사이에선 어색함 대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제가 저녁에 혼자 밥 먹는 경우가 많아서 혼자 먹기도 싫고 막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여기서 뭐 게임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망설임 없이 그냥 바로 신청을 했어요.
이제는 다 같이 만들어낸 요리를 맛볼 시간. 오늘만큼은 혼밥이 아닌 여러 사람들과 함께한 소셜 다이닝으로 특별한 저녁을 맞습니다.
사람들 이렇게 만나서 좋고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과 이렇게 처음 요리도 해보고 하니까 좋은 경험입니다.
신촌 지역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칠십팔 퍼센트로 서울시의 이십칠 퍼센트에 비해 세 배 이상 많습니다. 소셜 다이닝은 일 인 가구가 많은 신촌 지역 도시재생의 한 방법으로 도입됐습니다. 청년들이 네트워크를 통해 공동체를 만들고 자취 생활에 대한 고민이나 부동산 정보 등을 교환하는 장으로 활용됩니다.
일 인 청년 가구들이 좀 더 이렇게 그 삶의 질을 높이려면 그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이분들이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촌 지역 소셜 다이닝은 페이스북으로 신청을 받아 오는 이십사 일과 다음 달 일 일에도 열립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